눈물이 나더라. 우리는 참 현실에 너무 얽매여 가지고 이웃이 어려워도 돌아볼 겨를이 없고, 그러나 사랑을 받아본 사람은 사랑을 베풀 줄 안다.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사랑을 안 받아본 사람은 너무 딱딱하고 사랑을 베풀 줄도 모르고 그리고 굳어버리는 상황이 그 참 어찌 보면 슬픈 일이죠. 사랑을 한테 받고 하면은 사랑을 느끼고 지가 받은 것을 베풀어 주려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체득, 몸으로서 감지해서 채, 체감하는 그것을 우리는 무시할 수 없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남들한테 사회에서 사랑을 베풀 때 그 아이들이 범죄가 되지 않고 마, 대마초나 이런 거 마약하지 않고 또 자기도 사랑을 받았으니까 베풀고 하는 것을, 그런 거는 대학 교육에서 시킨다기보다 이는 자기가 인생을 깨끗해서 직접 체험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것도 환경이나 교육에 해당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너무 지나치게 무시하고 살지 않았나. 우리 전통 양속, 양속을 보면은, 좋은 풍속을 보면은 이웃을 돕고 둘의 품앗이 서로 돕고 이래 살았는데 어느새 딱딱한 물질 문명 속에서 우리가 이웃에 에, 자살을 해도 노인이 굶어 죽거나 해도 아파트 문도 열어보면은 시체 냄새가 나고, 이는 우리가 이웃에 너무 무감각하고 모르고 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도 뭐 특별하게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것이고, 어, 행여나 저같이 이 몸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은 너무 실내 생활에 오래 하지 마시고, 어차피 전기세가 많이 올라갑니다. 실내 생활 많이 하면 장판이나 이런 걸 히터를 틀고 이래야 되니까. 그러면 국가의 그, 소, 그 피해를 끼치게 되고, 우리 또 저금 통장에 우리 돈도 빠지게 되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쪽에 나와서 운동을 하면은 뭐 차 저 소형이 이백만 원짜리 저 사가지고 기름 조금 타고 집 옆을 조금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 뭐, 아, 매일 그런 식으로 하면은 버스비밖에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오일 갈아주는 그런 건 더 들지만, 빵꾸 나거나 수리한다거나. 요새 차는 그 계속 또 고장도 안 나거든. 그러니까 이 환자들이라 해서 너무 기죽지 말고 방 안에 있으면 또 눈물 나고 우울하는 그런 생각이 나니까 전기세만 올라가고 에너지 부족 국가.